대장님, 지구로 파견된 미니언즈가 임무에 실패했다고 합니다.
뭐야? 이런! 예.
대장님, 특단의 조치가 필요합니다.
지구로 보냈던 미니언즈를 모두 데려와라. 예. 우리 대장한테 혼나는 거 아니야?
큰일이다. 지구에서 제대로 일한 게 없잖아. 너희 둘, 이리로 따라와.
너네 지구 임무를 모두 실패했다는 게 사실이냐? 아니, 그게 김 박사 미니언즈가 이상한 강아지 로보트를 보내줘서. 지금 변명하는 거냐? 아닙니다. 죽을 죄를 졌습니다. 으... 저놈들을 모두 감옥에 가둬라. 아, 안 됩니다. 저희는 죄가 없습니다.
대장님, 저에게 좋은 아이디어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
K캅스와 메트론을 모두 우리 편으로 만들면 어떨까요? 오잉?
뭐야? K캅스와 메트론을 모두 우리 편으로 만든다? 음, 그게 가능한 이야기인가?
헬로카봇과 또봇을 수리하는 로봇이 있습니다. 그 로봇을 우리가 조종만 한다면 가능합니다.
역시 너라는 놈은 <laughs>
수리 로봇을 데리고 와라!
좋았어. 이 수리 로봇을 당장 지구로 보내라. <laughs> 저번 대결에 로봇들이 많이 부상을 당해서 고쳐야 할 부분이 많구만.
언제 미니언즈가 침공해올지 모르니 빨리 수리를 서둘러야겠어.
음, 마침 왔구만. 수리 로봇, 수고 좀 해줘. 어? 그쪽 부분은 부상을 안 당했는데 수리 로봇이 왜 거기를 고치고 있지?
뭐 알아서 하겠지.
뭐야? 미니언즈의 침공이다! 모두 전투 모드로 전환해라!
어? 경고음이다. 미니언즈가 다시 쳐들어왔나봐.
우리도 도와주러 가자.
헤헤헤. 지구 날씨는 참 마음에 든단 말이야. 난 이 지구가 너무 갖고 싶군.
조금만 기다립시오. 이번만큼은 꼭 성공하겠습니다.
좋았어. 만반의 준비는 됐겠지?
Yes, sir!
아니, 이번에는 미니언즈 최고 대장까지 같이 오다니. 안 되겠다. K캅스와 메트론, 오늘은 동시 출격이다.
오, K캅스와 메트론. 소문은 많이 들었다. 그동안 잘 있었나?
K캅스, 메트론, 오늘은 쉽지 않은 날이 되겠어. 동시 공격! 우리는 미니언즈의 명령만 받는다.
미니언즈 대장님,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아니 얘들아, 이상하다 크롱. K캅스와 메트론이 경찰 말을 듣지 않는다 크롱. 뭐? 그 사이에 무슨 일이 있던 거지? 어, K캅스, 메트론, 왜 그래? 왜? 무슨 문제라도 생겼나? 아하하하하. K캅스, 공격해!
메트론, 네, 대장님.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아니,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K캅스와 메트론이 이상해요. 미니언즈가 로봇들에게 무슨 일을 한 것 같아요. 어떻게 해야 되냐, 크롱. 이러다가 모두 부서지겠다, 크롱.
음, 우리 경찰에게는 다양한 헬로카봇과 또봇 로봇들이 있어.
어? 그럼 다른 로봇도 있다는 말씀인가요, 크롱?
메가볼드, 우리를 도와줘! 뭐야, 쟤네가 지금 무슨 말하는 거야? K캅스와 메트론 말고 또 다른 로봇이 있다는 말인가?
메가볼드? 메가볼드가 또 누구야?
재밌게 보셨나요? 메가볼드의 활약은 다음 편을 기대해주세요. 안녕!
에? 갑자기 넌 누구야?
저 포비인데요?